아니 근데 어떤 년이 앙버터 알려줬어? 연인데 확실하게?
나 빵돌이잖아.
맞아?
응, 나 평생 빵만 먹어도 살 수 있어. 너 옛날 기억 안 나냐?
진짜 먹어.
내가 빵 졸라 맛있는 집에서 빵 사다 줬잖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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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래.
빵집 맞다. 인정.
나 빵 진짜 좋아해.
인정 인정 맞아.
<laughs> 몇 배?
야 이거? <laughs> 사온 거야.
하지 마.
존나 좋아하다.
와, 그새 어두워졌다, 얘들아. 맞지?
그치 이쁘지? 갑시다. 아 배불러. 뽀뽀뽀뽀뽀 조심해 조심해. 야 그만해라. 야 목숨까지 잃어가면서 그래야겠냐 존나 끝까지?
아니, 그냥 아는 애인 줄 알았어. 왜 그래, 벽아.
아 저 그냥 가서 물어봐 그 정도면. 아니 차는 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아는 애인 줄 알았어. 남자가 빨리 죽는 이유야. 갈 시간이잖아.
야 우리 그 비타민 안 먹었다.
오, 깜짝이야, 씨발.
얘는 맨날 존나 잘 놀래.
니가 방금 존나 시끄럽게 했잖아.
얘 방금 다음에 영주 진짜 제대로 놀래키자 얘들아 진짜로. 바지에 오줌 지리게 해줘야 돼. 얘는 진짜 놀라잖아? 바지에 오줌 지릴 것 같아. 약간 그런 스타일 알죠 여러분?
이날밖에 안 해. 너도 지리게 해줄까? 아, 진짜 드립을 칠 수도 없고 이거 진짜. 야, 우리 탁구 치러 갈래? 아니, 여기 반포 종합체육센터 있거든? 다 있어. 배드민턴, 탁구, 골프.
야 나 배드민턴 개 잘해.
아, 지랄.
나 진짜 초등학교 때 거의 배드민턴 선수.
나 제2의 이용대였어. 아, 이제 날씨 풀리니까 운동도 많이 해줘야 되는데 인정?
인정 인정. 운동방송 하자.
야, 우리 집 그 동네 한 바퀴 돌까?
응? 오 그래?
소화시킬 겸? 그래. 야, 아무거나 갈아 신어. 그걸 왜 신냐고!
야 닥쳐. 야 나 신발끈이랑 묶어줘. 할 거 없으면. 어머나 세상에 내 거다. 신데렐라 찾았다.
이 새끼 오늘 텐션 씨발 또라이급이네 진짜. 야, 물 하나만 챙겨줘라 축구야. 목마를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저 입 나눠 마시는 사이라 가지고.
야, 발 안 아파? 큰 신발 신으면 발 아파.
아 전혀.
진짜? 너 밖에 찡기면 죽는다.
안 죽어. 마라톤 할 거야? 잠깐 하는데 뭘 찡찡하면 죽는다. 아 뭐 진짜 바로 한강이네? 와 대박이다.
바로 한강이야.
그냥 한강권이네 한강권?
응. 한강 위에 아파트를 지었지.
5분 컷도 아니에요. 1분이야 1분. 얘 지금 이 새끼 팔짱 못 끼게 하려고 빡 힘주고 있어요 여러분.
아, 나 팔짱 끼는 거 안 좋아해.
아 그쵸. 내가 좋아하는
야, 너는 뭐 좋아하냐? 어깨동무.
팔짱. 어깨 너무 뭐 여자들이 극혐해. 제발 그것 좀 웃기지 마.
왜? 왜?
네가 당해봐 본다고 생각해봐 준아. 약간 짓눌림 당해가지고 그 겨드랑이 약간 느낌 좀 그렇잖아.
아. <laughs> 근데 뜨뜻한 느낌.
따뜻해. 오.
어깨동무 살고 얘들아. 왠지 알지? 봐봐. 어깨동무 하고 있어. 심심하잖아?
심심한데 뭐. 아 맞네. 아 그래서 어깨 너무 좋아하는구나.
그래.
여자도 할 수 있어.
어떡해? 아니, 여자들은 남자 여기 바지 주머니 손 넣는 거 좋아하는 애 있어.
어.
근데 안으로 만지는 애들. 야, 우리가 원하던 거 왔다.
왜? 어디 뭐?
운동기구 가자. 운동하자.
오 가자 가자. 아 내 거다 이거.
아, 지금 어디 가냐?
<laughs>
아, 진짜 존나 웃겨.
나 뭐야? <laughs> 어? 어디 바쁘신가 봐요. 빨리. 바쁘시네 이분. <laughs> 앞으로 좀 찢어야지 앞으로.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일로 와봐. 얘들아, 내가 평행봉 보여줄게.
아니 잘해?
아, 선수였지.
이렇게 해가지고 뚝배기 딱 날리고 싶다. 인정? 우와 뭐야, 어떻게 올라갔어 거기를? 야, 네 몸무게를 네가 버티고 있다고? 우와 오빠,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얘? 오 뭐야, 존나. 어? 반지 미쳤어 진짜로? 아 오빠 다쳐.
뭐하냐, 얘. 내가 들어도 <laughs> 지랄.
넌 저거.
아, 이거 껌이지, 얘들아. 아, 보여줘.
안돼, 야, 지랄하지 마. 다쳐.
아, 근데 이거 무거운 건가?
야, 안돼 안돼 안돼. 오 조심. 톰 브라운 입고 벤치 프레스. 오, 야, 뭐야 뭐야. 오 잘하네. 잘하는데?
아, 이거 가벼운 거야? 너도 들 수 있을걸?
야, 절대 안 돼.
돼. 야, 조심해. 근데 잘 봐봐. 더 와, 더 와, 더 와. 아, 더 오라고.
안 된다니까 아예. 야, 미친.
아, 원래 이렇게, 운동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laughs> 야, 이거 맞아?
한다. 하나, 내가 들어줄게.
야, view가 별로야.
하나, 둘, 셋. 가볍지?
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무겁다고, 이게?
어, 아예 안 들려. 아!
아, 야, 안 되겠다. 야, 하지마, 하지마. 다친다, 하지마. 어? 야, 배드민턴 줄래?
깜짝이야. 그래?
일로 와봐. 어, 여기 배드민턴장 있어. 지금 배드민턴 치기 딱 좋아, 얘들아. 인정?
야, 바람 불면 끝이야. 어, 레전드야, 뭐야.
맞죠, 여러분들?
감성 뭐야.
응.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근데? 약간 테니스 치마 이런 거 입고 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네.
축구랑 먼저 해봐.
그럴까?
번외편, 남자 대 남자야, 원래.
그럴까? 야, 축구야. 먼저 해보자. 오케이, 좋았어.
내가 심판. Let's go! 네, 띡 소리 났죠? 맞았죠? 아이고, 진짜 더럽게 못하죠? 그냥 내가 개처바를 듯한 실력이죠?
7점까지야, 7점까지.
5대2, 지금 영지 자기 이겼다고 신났어요. 분명히 자기가 3대 5였으면 그만하자고 했을 텐데 자기가 주인공이어가지고. 심각한 실력입니다, 여러분. 너무 못한다 올라왔어요, 여러분. 와, 이거 태극들이네. 진짜 어떡하면 좋아. 어디서 이렇게 뼈 맞는 소리가 들리죠?
11대 4.
11대 4야 벌써 그렇게? 하나, 둘, 셋, 파이팅!
홀값 떨지 마시고 빨리 하세요. 아. 오. 오, 강 스파이크 인!
서브는 처음이니까 매달게. 아니.
아.
아, 영지야, 너 나랑 5선승 해보자.
둘이, 예. 나랑 안 돼, 너.
너 나랑 그게 딱이야. 너 나랑 실력이 지금.
아, 진짜 알았어. 아, 진짜.
자, 우리 김 진짜
아, 잠깐만.
요
4대2.
와, 진짜 얍실하게 한다.
야, 니가 얍실하게 4대2.
4대2 4대2. <laughs>
야, 너무 높아.
야, 야.
야, 너 까불지 마. 나 못해.
핸디캡 쓰레 뻔해줄게. 아, 빨리 해.
뭐야, 잘 쳐.
왜 저래요?
뭐야?
알았어.
와, 바닥 투혼이 진짜 지립니다, 형님들.
야, 운동복 입고 있으면 진짜 재밌었겠다. 나 진짜 날라다녔겠다.
그러니까. 맞지? 은근히 잘했어.
나 운동 실력 진짜 좋다니까. 운동 신경이 오빠?
근데 왜 이렇게 못하는 척하냐 평소에는 근데?
타고났어. 하기 싫으니까. 혼자 이삿짐 못 옮긴다고 막 오빠 이거 들어줘 하잖아.
어.
지 혼자 잘 들어.
맞아?
아, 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야, 오빠.
아, 걸어 올라가자. 이것도 운동, 얘들아.
응, 2층.
편하게 치라.
와, 길이나 너무 미쳤다, 그치? 어떻게 힘들잖아, 진짜.
어우, 쭈리스타. 나 솔직히 와. 운동할게.
왜 저래? 힘이 남아 도나 봐. 남자들은 또 넘치는 정력을 어떻게 할지 못 따라서 운동으로 풀어야 된대. 그래야 딴짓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미국인들 보면은 여러분 아침 일어나서 종이 많아요.
봐봐, 존나 많아. 아들 키우는 것 같아. 진짜 어떡하면 좋아. 소리는 그냥. 나 지금 여기가, 봐봐, 나 여기 주물러. 나 여기가 다 아파. 이렇게 이렇게 쭈물쭈물 해주라고.
뭐가 왜?
두 손으로 정성스럽게. 눈빛 봐봐, 진짜 살인마 눈빛. 아, 왜 네가 해준다면서.
오늘 왜 이렇게 찡찡대지? 와, 얘들아, 딱 샤워 딱 한 다음에 조금 안 할 거잖아, 병신아.
그래, 자기야 같이 하자. 당연하지.
어.
이리 와봐, 오빠.
왜?
우와, 냄새 하나도 안 나네. 머리 냄새 어떻게 이러지? 땀에서 냄새가 별로 없나 봐.
맡아봐.
안 돼, 나 머리 안 감았어, 오늘.
너는 진짜 기분이 안 되는 게 어떻게 방송하는 애가 머리를 안 감고 오냐.
어, 안 난다. 맡아봐. 어때, 어때? 꼬릿꼬릿하지? 중독적이야?
근데 좀 섞이긴 했다. 근데 맡을만 한데.
오. 아, 그래?